안녕하세요. 진일교 목사입니다. 이 시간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또 동일하게 기도 요청을 합니다. 이한선 집사님과 김정 형제를 위해서 계속해서 치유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화요일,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제목은 한계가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입니다. 주님을 가까이에서 따른 베드로는 스스로 다 안다고 생각했지만 주님을 배신하고 저주할지도 몰랐고요. 또한 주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도 몰랐고 그것을 다 아시면서도 여전히 사랑하셨다는 것도 몰랐습니다. 이 모든 것을 성찰하게 되었을 때 베드로는 주님의 사랑을 알아차리게 되죠. 오늘 본문을 보면 아름다움은 보는 이의 눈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대상을 아름답다고 여기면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이는 것이라는 것이죠. 현재뿐 아니라 과거와 미래, 처음과 나중까지 우리를 향한 계획부터 완성될 모습까지의 저자이자 성취자로서 믿는다고 히브리서 십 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음부에도 계시고 하늘 위에도 계시며 바다의 지평 너머에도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현존하십니다. 숨을 수도 피할 수도 감출 수도 없는 것이죠. 지금 여기에서 멈추어 눈을 들면 사랑으로 우리를 찾아내어 이미 와 계신 하나님을 마주하게 됩니다. 인간에게는 두려움과 불안을 일으키는 어둠일지라도 하나님께는 일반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인간을 사랑하사 살피시는 하나님의 초월적이고 전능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와 높이와 크기와 길이를 알고 싶은 바울의 기도도 측량할 수 없는 사랑에 대한 찬미를 에베소 삼 장에 열거하고 있습니다. 인간을 속속들이 알면 사랑하지 않을 이유가 많습니다. 그 바람에 사랑하기를 멈추는 관계도 부지기수지요. 다 알고도 사랑하신다는 극진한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검으나 검어도 아니 검어서 아름답다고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압니다. 어디서든 언제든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죠. 무궁하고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 앞에 숨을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숨을 이유도 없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한계가 없는, 한계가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보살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하루 만끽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립니다. 아멘.